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정읍 소식입니다. 정읍의 대표 먹거리와 특산품, 관광지를 담은 정읍보물 삼, 육, 구 브랜드가 확정됐습니다. 시는 쌍화차와 한우, 산채비빔밥을 삼미로, 귀리와 수박, 지황, 막걸리, 청명주, 자생차를 육품으로, 내장산과 구절초 지방정원, 정읍사와 달빛사랑숲, 동학농민혁명 기념공원, 무성서원, 용산호, 피향정, 월영습지와 솔티숲, 김명관고택 등 구경을 대표 관광지로 선정했습니다. 이번 선정은 정읍만의 고유한 매력을 입체적으로 구성해 지역 경제와 관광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항일 독립운동가 구파 백정기 의사의 제구십일 주기 추모식이 유월 오일 영원면 기념관에서 엄숙히 열렸습니다. 이날 추모식에는 삼백여 명이 참석해 백 의사의 숭고한 희생과 애국정신을 되새기며 분향과 헌화로 예를 표했습니다. 백정기 의사는 윤봉길, 이봉창 의사와 함께 삼의사로 불리며 일제강점기 무장투쟁을 이끈 대표 독립운동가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육삼정 의거를 계획했으나 실패 후 복역 중 순국했고 현재는 서울 효창공원에 안장돼 있습니다. 정읍 내장산을 배경으로 한 전국 자전거 대회가 지난 일 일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 자전거 동호인 일천여 명이 참가해 그란폰도와 메디오폰도 두 종목에서 실력을 겨뤘습니다. 참가자들은 내장산과 옥정호를 잇는 환상적인 코스를 따라 달리며 자연의 정취를 만끽했고 연령과 종목별로 나뉘어 치러진 경기에서 화합과 도전의 의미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학수 시장은 내장산의 천혜 자연경관과 함께한 이번 대회를 통해 다시 한번 내장산에 찾아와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시가 여름철 폭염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 구월 말까지 종합대책을 가동합니다. 지난해 칠십사 일간 이어진 폭염특보로 인해 온열질환자, 가축 피해 발생 등의 경험을 바탕으로 시는 전담 티에프팀을 구성하고 무더위 쉼터 사백십 곳을 운영합니다. 스마트 그늘막 설치, 생수 비치 등 실효적인 현장 대책도 강화됐습니다.
특히 재난도우미 사천여 명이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을 밀착 보호하고 오후 두 시부터 오 시까지 야외 근로 휴식시간제를 권고해 폭염 속 안전사고 예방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학수 시장은 현장 중심 대응으로 모두가 안전한 여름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시가 다가오는 윤달 기간 동안 개장유골 화장 수요 급증에 대비해 서남권 추모공원의 화장 능력을 하루 십오 구로 확대 운영합니다. 윤달은 조상 묘의장 수요가 몰리는 시기로 시는 일반 시신 화장은 기존대로 유지하면서 개장유골 화장을 탄력적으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운영 시간도 필요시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연장되며 예비 화로 개방 등 대기시간 최소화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시는 시민 불편이 없도록 사전 개장 신고와 이안을 온라인 예약을 꼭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정읍시가 오 일 전북 최초 환경교육 시범도시 선포식을 열고 지속가능한 환경교육도시로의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이날 선포식은 주민 주도의 환경보전 실천을 강화하고 지역 맞춤형 환경교육을 체계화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시는 관련 조례 제정, 지역 환경교육센터 지정, 자체 환경교육계획 수립 등 지정 요건을 모두 충족해 전북자치도 시범도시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삼 년간 컨설팅 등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되는 시는 환경부 지정 환경교육도시로의 도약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학수 시장은 정읍이 탄소 중립 시대를 선도하는 도시가 되도록 시민과 함께 환경교육 기반을 단단히 다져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더 많은 정읍시 소식이 궁금하시면 유튜브 정읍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정읍시청 검색 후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